최근 엄청난 성장세를 가지고 있는 맨틀에서 메타모포시스 시즌 원을 시작했는데요. 이 메타모포시스 시즌 원의 파트너로는 이더리움의 대장이었던 에이겐레이어, 카락, 에테나, 펜들 이 네 가지 프로젝트를 포함한 정말 다양한 프로젝트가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데, 함께 하고 있는 파트너 프로젝트만 봐도 이번 이벤트가 굉장히 느낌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우선 메타모포시스 같은 경우는 이 맨틀이 restaking 관련해서 크나큰 성장을 진행하고 있는데, 이 restaking 생태계에서 더 큰 성장을 위한 발판 이벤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맨틀은 비트다오에서 rebranding된 그런 프로젝트인 만큼 바이비트에서 엄청난 푸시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때 항상 거래소가 같이 하고 있는 이 프로젝트들은 굉장히 금전적으로 여유도 많고 직접적인 푸시를 해주는 종목들은 좋은 결과물을 보여주었다. 대부분 좋은 결과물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꼭 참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우선 공식 맨틀 블로그에 있는 내용인데요. 이 지갑 보유 레이어 투만 해당 맨틀 이더리움 또는 C 맨틀 이더리움당 파우더 열 개를 지급하고, 레이어 원 애플리케이션, 아이겐레이어, 카락, 저킷, 심바이오틱 이 종목들은 맨틀 이더리움당 파우더 다섯 개씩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. 그 밑에 레이어 투 어플리케이션은 이십 개씩, 인센티브 유동성 풀, 엘피당 삼십 파우더, 맨틀 이더리움 대 테더풀, 맨틀 이더리움 대 유에스디이, 그리고 C 맨틀 이더리움의 유에스디이 출시 예정인 이 풀에 예치하신 엘피당 파우더 사십 개가 지급된다고 합니다. 파트너와 파우더 비율은 시즌 중에 주기적으로 업데이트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파우더의 쿡, 이 전환할 수 있는 쿡 토큰, 거버넌스 토큰인데 파우더의 전송 가능 여부는 추후에 결정돼서 공지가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. 맨틀 리워드 스테이션, 이 쿡 할당, 맨틀 리워드 스테이션에 이억 개의 쿡 토큰이 할당되고 사용자는 맨틀을 lock up해서 쿡 토큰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캠페인은 칠월 십일 오전 열 시 한국 시간 오후 일곱 시에 시작된다고 하는데요. 그 외에 복어로 유명했던 퍼프도 파트너로 함께 하면서 쿡 토큰을 airdrop 받을 수 있다. 이런 내용을 우선 전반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, 텔레그램에서 맨틀이 주도하는 메타모포시스 시즌 원 오픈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이 메타모포시스는 칠월 일일부터 백 일 동안 진행이 되고 아직 전환 비율이나 나머지 부분들은 공지되지 않았다라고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, 이 파우더 십 퍼센트 추가 획득하면서 파우더를 적립할 수 있는 내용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제가 텔레그램에 첨부한 미션 관련된 이미지인데요. 이 미션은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나옵니다.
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다음과 같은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. 우측 상단에 지갑 연결을 진행하신 후 스크롤을 좀 내리시면은 여기에 센케이알이라는 코드가 입력되어 있을 겁니다. 이 입력되어 있는 것을 bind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십 퍼센트의 파우더를 추가 획득하실 수 있으니까요. 꼭 어떤 무엇인가를 하실 때 bind 먼저 진행하시고 나서 위에 미션을 진행하시면 됩니다. 맨틀을 갖고 진행할 수 있는 미션이 이렇게 나와 있고, 이더리움을 가지고 진행할 수 있는 미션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여기서 참여 가능하신 미션들 전부 다 참여하시면서 파우더 모으시면은 이후에 쿡 토큰으로 전환할 수 있는 airdrop 대상자가 되시니까요. 그렇게 큰 돈을 들이지도 않고 맨틀의 성장세가 굉장히 좋은 만큼 이더리움이 이후에 더 크게 상승을 했을 때 이 restaking 관련된 프로젝트들은 그거보다 훨씬 큰 상승을 진행할 수 있으니까 지금처럼 좋은 기회 있을 때, 그리고 비트코인이 큰 상승을 하지 못하고 있을 때 이런 작업들 꾸준히 해서 추후에 airdrop 받고 상승장에 좋은 수익 실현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훨씬 더 좋은 airdrop 그리고 좋은 프로젝트 있는 대로 소개 영상 촬영해 드릴 테니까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